이랬던 곳이 이렇게 변하고 이랬던 곳도 이렇게 변하고 이렇게도 만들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곳들은 전부 제가 디자인해서 만들어 놓은 곳들인데요. 포트폴리오를 정리하다가 이번엔 공간에 브랜드를 어떻게 담는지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물론 평소에 업로드하던 주택은 아니지만 이런 공간 디자인을 보면 여러분의 집 아이디어를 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빌딩 리메이커 신빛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디자인 이야기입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질문?
저한테 질문하시려고요?
네, 피디님은 공간을 디자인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요?
그냥 분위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정답이에요?
아니요. 한 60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공간 디자인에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바로 컨셉이에요. 컨셉을 어떻게 잡고 디자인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완전히 다르게 나오니까요. 자, 그럼 그 컨셉이 왜 중요한지 여기 먼저 보여드리고 가볼게요. 이곳은 제가 예전에 진행했던 제주에 있는 한국국제학교인데요. 320평을 한 달 만에 해야 했던 상황이라 엄청나게 힘들었지만 보람도 있었던 프로젝트예요. 그때 디자인을 이렇게 진행했다고 보여드렸었는데요. 이곳이 예전에는 그냥 오래된 학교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는 곳이었는데 이곳을 한국국제학교의 느낌이 물씬 풍겨나오는 장소로 만들고 싶다는 의뢰를 받아서 간 거였어요. 거기에 여기는 초등학생, 유치원생이 머무르는 공간이라 이것에 맞게끔 컨셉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국제학교의 로고에서 컬러를 따와서 tone and manner를 맞추는 걸로 컨셉을 잡고 아이들이 질서 있게 이동할 수 있도록 라인을 이용해서 동선들을 정리해주는 방식으로 디자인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정리하니까 이렇게 컨셉 스케치들이 나왔고 주요 공간들은 아치 느낌으로 부드럽게 아기자기한 느낌을 주는 걸로 계획을 짰습니다. 어때요? 컨셉 스케치에서 공간의 느낌이 완전 묻어나오죠?
그러네요. 그 저학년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 느낌이 확 하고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한국 국제학교에 온 느낌도 되게 잘 나는 느낌?
맞아요. 그래서 그 스케치 컨셉을 가지고 이렇게 3D를 만들었어요. 동선을 분석해서 자연스럽게 입구 및 출구와 이어지게끔 해놓았고 그것이 또 하나의 디자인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공간엔 초록 공간을 넣어서 시각적으로 편안해 보이게끔 편성했습니다. 화장실 쪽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마치 나무 같은 컨셉을 적용해서 여기에서 사이좋게 아이들이 손을 씻을 수 있도록 디자인했어요.
이렇게 보니까 나무 아래 다람쥐들이 모여있는 느낌이 날 것 같아요.
<laughs> 그 관점도 재밌네요. 그리고 최종 결과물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렌더링하고 진짜 별 차이가 없게 나왔네요.
그게 시공 단계에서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인테리어나 리모델링 디자인은 컨셉을 잘 잡고 디자인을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결과물이 그만큼 나오지 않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일관성 있게 쭉 밀고 나갈 수 있게 끝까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디자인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제가 영상 상단 오른쪽에 영상 링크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요. 한번 봐보시고요. 두 번째 장소를 보자고요. 두 번째 보여드렸던 곳은 그냥 창고용으로 지어진 공장 겸 회사였던 곳을 리모델링한 사례예요. 여기는 비전 사이언스라고 콘택트 렌즈를 생산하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의 대표님 역시 이 공장을 일종의 쇼룸으로 만들어 보고 싶다고 연락을 주신 거예요. 회사의 아이덴티티를 공간에 녹여내서 여길 방문하는 사람들이 바로 아, 이 회사는 어떤 회사구나 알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느냐 해서 제가 하겠다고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이곳은 디자인 컨셉을 잡을 때 렌즈 자체의 기능과 형태에서 영감을 받아왔어요. 입구 쪽 스케치를 보면 원형이 여러 개 겹쳐 있는 게 보이시죠? 우리 눈에 동그란 렌즈가 겹쳐지면서 시력을 보정해 주잖아요. 그런 느낌을 형상화하려고 스케치를 했었습니다. 또 브랜드 컬러인 deep blue, light blue, metallic silver를 활용하는 걸로 방향성을 잡고 이렇게 컨셉 스케치를 만들었어요. 그럼 이 컨셉을 잡고 진행한 리모델링은 어떤 결과로 나왔을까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디자인을 진행하면서 아까 보여드렸던 원형 조형물이 안쪽으로 들어가며 입구의 기능을 하게 했어요. 메탈로 만든 원형 구조물이 겹쳐지면서 그 회사의 공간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게끔 만들었고요. 전체적으로 원형의 컨셉을 유지하면서 디스플레이 장소를 구현했습니다. 회사의 역사라든지 그런 것들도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도록 이곳저곳에 만들어 놨어요.
되게 화려한데요? 들어가는 순간 바로 기선제압도 될 것 같은 느낌?
아, 그렇죠. 일부러 입구 부분에 많은 힘을 쏟은 거예요. 이렇게 함으로써 처음부터 탁 하고 충격을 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물론 실제로 업무가 진행되거나 미팅이 진행되는 곳에서는 이렇게 힘을 좀 빼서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공간의 힘 분배는 적절히 해놓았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기 대표님도 그렇고 서로 만족하면서 잘 끝났어서 기억에 남았던 프로젝트였습니다. 마지막은 세차장인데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만 보고 세차장이라고 생각 못 하셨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세차장을 그냥 세차만 하는 공간이 아니라 특별한 경험을 주는 공간으로 만들고 싶다고 하셔서 시작된 프로젝트였어요. 로고는 이렇게 생긴 곳인데요. 크레이지 버니, 이름부터 재밌죠? 토끼에서 느껴지는 이미지들을 형상화하고 컬러 컨셉을 잡은 뒤 형태 아이디어를 이렇게 짰어요. 그렇게 해서 디자인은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곡선의 이미지를 살리면서 컬러 코드를 곳곳에 박아 브랜딩이 될 수 있게 했고요. 세차라는 일이 재밌게 느껴지도록 공간을 재밌게 풀어봤습니다.
잘 잡힌 컨셉이 분위기를 만들고 그리고 그 분위기가 그 공간을 만드는 그런 순환이 일어나게끔 하는 것이 디자이너의 일인 것 같아요. 제가 하는 주택 리모델링이 독특하고 실용성 있는 결과물이 나오는 이유가 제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도 이게 잘 전달됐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빌딩 리메이커 신빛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